안녕하세요, 행인입니다. 오늘은 눈꽃 산행으로 좋은 강릉 제왕산과 금강송이 우거진 대관령 옛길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산행 코스는 대관령에서 제왕산, 대관령 박물관까지 약 팔 점 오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영동고속도로 기념비에서 제왕산 방면으로 진행을 하면 우측으로 능경봉 가는 갈림길이 나옵니다. 잘나 있는 제왕산 가는 길을 잡고 이제 산으로 들어가 봅니다. 처음에는 넓은 길이 이어지고 나중에 산길이 이어지는데 이정표가 잘 되어 있어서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습니다. 제왕산으로 올라가면 이제 뒤쪽으로 조망이 탁 펼쳐집니다. 좌측으로 능경봉과 우측으로 대관령, 그리고 거길 따라 백두대간인 선자령이 하얗게 보이고요. 그 아래로는 대관령 터널이 멋지게 시야에 들어옵니다. 약간의 바위와 고사목을 지나서 제왕산 정상에 이릅니다. 제왕산은 고려말 우왕이 이곳에 피난 와서 잠시 머물렀다 하여 이름이 제왕산으로 불리어진다고 합니다. 제왕산에서 대관령 옛길로 하산하는 길에는 붉은색을 띤 울창한 금강송 군락지가 많이 보입니다. 이 멋진 금강송의 기운을 느끼면서 하산을 하고 작은 계곡을 건너서면 대관령 옛길과 만나게 됩니다.
이제 대관령 옛길에서 상제민원 계곡을 따라 대관령박물관 쪽으로 계곡길을 따라서 하산을 합니다. 조용한 겨울 계곡의 운치를 느끼면서 그리고 숲길의 정취를 담으면서 내려오면 가는 원님과 오는 원님이 모두 울고 간다는 원울이재가 나오고, 조금 더 내려서면 영해이씨 세장동이라는 각자가 새겨진 바위를 지나서 대관령박물관 앞쪽으로 내려와 하산을 완료합니다.